오늘은 복음묵상 233번째 시간으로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봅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의 말씀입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이 본래라는 단어는 포포테라는 단어가 사용되었고 이 단어는 어느 때든지 이제까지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본이라는 단어는 호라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고 보다, 바라보다, 경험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품이라는 단어는 콜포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고 교제라는 뜻이 있습니다. 독생하신이라는 단어는 모노게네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고 유일하게, 단 하나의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타내셨느니라는 단어는 엑세게오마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고 설명하다, 상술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어떤 사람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습니다. 죄인인 사람이 하나님을 보게 되면 사람의 죄 때문에 하나님을 보는 사람은 죽음을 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형상을 잠깐 보는 것으로 만족해야 했고 그것조차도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이는 죄 아래에 있는 우리의 상태가 어떠한 것인가를 보여줍니다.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볼 수도 없고 그분과 교제한다는 것은 더더욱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유일하게 영원한 교제 가운데 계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땅에 오셔서 사람과 함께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 더 우리를 생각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영원히 구원하기 위한 놀라운 계획을 독생하신 아들을 통해서 이루셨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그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